22번 볼게요. 공장이 3개가 있는데 그 공장 3개를 중에 아무거나 선택했는데 그 공장에서 제품 3개를 선택했을 때 3개 중에 2개가 불량인 거야. 자, 각각 일단 불량품이 나올 확률부터 계산해 볼게요. 자, A 공장을 선택했는데 불량품이 나올 확률 더하기 B 공장을 선택했는데 불량품이 나올 확률, C 공장을 선택했는데 불량품이 나올 확률 각각 구해서 더해주면 되겠죠. 자, A 공장에서 선택했어. A 공장을 선택한 3분의 1. A 공장 선택하는 거니까. 그런데 A 공장이 제품 3개 중에 2개를 선택했을 때 불량품이 나와야 돼. 자, 불량품의 확률은 2%예요. 즉 100분의 2죠. 이거의 제곱. 거기에다가 멀쩡한 거 하나 더 골라줘야 되니까 100분의 98. 이게 A 공장에서 불량품 2개가 나올 확률입니다. 3개 중에. B 공장이랑 C 공장은 어차피 불량품 확률이 똑같으니까 값이 똑같을 거야. 자, B 공장을 선택했어. 3개 중에 2개를 선택했는데 불량이 몇 개? 2개. 멀쩡한 게 하나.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. 얘도 마찬가지고요. 자, 그러면 요 3개를 다 더한 값이 P겠죠. A 공장에서 B 불량이 나올 수도 있고 B 공장에서 불량이 나올 수도 있고 C 공장에서 불량이 나올 수도 있고. 그래서 요 놈을 다 더해 주시면 요거 계산하시면 얼마냐? 요거 계산하시면 10의 6승분의 392. 미리 계산하 큐큐. 자, 얘 두 개 다 더하시면 10의 6승분의 얼마예요? 198. 두 개 더하시면 10의 6승분의 얼마? 590이 됩니다. 그래서 답은 10의 6승 곱하기 P니까 여기다 10의 6승 곱하시면 얼마예요? 답은 590이 되겠습니다. 됐나요? 네.